육 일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와 선거 판세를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예천군수 선거를 짚어봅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김학동 현 군수와 이에 맞서는 김상동 전 부군수의 일대일 진검승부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공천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예천군수 선거에 출마표를 던진 후보는 김학동 군수와 김상동 전 부군수 단 두 명입니다. 두 후보 모두 국민의힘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김학동 군수와 김상동 전 부군수는 사 년 전에도 국민의힘 전신인 자유한국당 공천을 놓고 경선을 벌였는데 이번에 또다시 맞붙게 됐습니다. 당시 공천 경쟁에서 승리하며 당선된 김학동 군수는 과거 학원 경영과 지난 사 년 군정을 이끈 경험을 토대로 강한 추진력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저는 경영 마인드로 무장하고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해 왔는데 제가 꼭 그 재선해서 도청 신도시를 명품 도시로 만들고.
아시아 유이십 육상 선수권 대회와 대한육상연맹의 교육훈련센터 유치 성과를 바탕으로 예천을 육상의 메카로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 예천 안동 통합행정협의회를 구성해 두 도시 경계 지역에서 발생하는 교통과 교육 분야 불편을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맞서는 김상동 전 예천 부군수는 사 년 전 경선 패배를 설욕하겠다는 각오입니다. 경북도청과 부단체장 등 삼십사 년간 공직생활을 통해 얻은 폭넓은 인맥, 그리고 행정 전문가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제가 행정 경험이 높습니다. 행정 경험이 있어야 추진력이 나오고 또 창의력이 나옵니다. 신도시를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고 경쟁력 있는 도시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도청 신도시 일 단지 내에 중학교와 상급 종합병원을 신설하고 청정 예천을 위해 한맥 골프장 인근에 추진 중인 사업장 폐기물 처리장 건립을 반드시 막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상동 전 부군수는 사 년 전 공천 경선에만 참여하고 본선 출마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정치 신인으로 간주돼 국민의힘 공천 경선에서 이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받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아직까지 예천군수 출마 희망자가 없습니다. 민주당이나 무소속 후보가 나타나지 않으면 국민의힘 공천을 받는 후보가 무투표 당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경철입니다.